네, 안녕하세요. NewVilla 최영현 팀장입니다. 자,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어디냐면 파주에서도 운정역을 이용하는 상지석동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운정역까지의 거리는 기본적으로 조금 도보는 약 한 10분이 좀 넘어갈 것 같고요. 안쪽에 이제 마을버스나 요거를 이용해 주셔도 되고, 사실 뭐 걸어 다니셔도 됩니다. 충분히 저는 걸어 다닐 만한 거리라고 생각이 되는데, 일단은 오늘의 집 같은 경우는 3개 동 중에 지금 2개 동은 거의 분양이 이제 잔여 세대 남아 있는 것 같고요. 1개 동은 좀 원활하게 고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타입 같은 경우는 두 편 정도가 올라가는데 포룸하고 이제 복층, 5룸 복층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집에 이제 제가 하는 포인트는 향후죠. 여기는 이제 운정 스타필드라든가 이제 법조단지가 지금 뭐 많이 조성이 되어 있지만, 뭐 이런 부분이 뭐 이제 자차로에서 한 5분에서 10분 내로 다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최적의 거리가 되실 것 같고요. 역시 운정역을 이용한다는 것 자체가 포인트겠죠. 바로 역 앞쪽이 아니기 때문에 또 주변이 답답하지는 않는 점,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근데 무엇보다도 집 넓이 기준층 이제 포룸하고 이제 5룸 복층 자체가 집이 워낙 좀 잘 나온 부분이 좀 있죠. 자, 벌써 제가 오프닝 쪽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주차 공간도 앞쪽에 이제 벙커라든가 아니면 일반 이제 자주식 주차로 되어 있는 부분이 아주 포인트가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서론은 길었죠. 바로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현관으로 이동할게요. 자, 전실입니다. 자, 전실부터 공간이 좀 많이 넓어요. 수납장이 어떻게 숨겨져 있냐면요. 이번 타입은 이렇게 문을 열면 간략한 팬트리 공간과 함께 이 오른편으로 이제 세 칸의 수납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딱 이 전실부터 되게 좋았던 게 여기서부터 되게 이 공간을 편안하게 다 쓸 수 있다는 겁니다. 요번 타입은. 자, 삼연동 중문하고 일괄소등 스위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오늘의 타입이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정말 깔끔합니다. 여기 이제 복도 구간이 살짝 보이죠? 네, 복도 구간이 굉장히 넓어요. 좌우폭 자체가. 자, 이렇게 들어오면 알파룸이 보이죠? 그리고 이 복도 구간에 어색하지 않게 이 수납장이 굉장히 좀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이 부분이 너무 좋았는데, 자, 거실하고 주방 살펴보고 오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의 타입 뭔가 되게 시원시원하죠? 인테리어도 이제 우드 계열도 되어 있고, 이 주방도 이따 다시 한번 살펴보겠지만 11자 구조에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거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거실 포인트가 이제 왼쪽, 그 오른쪽 위에 보면 라인 조명등이 포인트가 되는 것 같고요. 소파를 지금 오른편에 지금 배치했는데 4인 소파 놓으셔도 아주 넉넉합니다. 기역자로 놓으시면 더 좀 편안하겠죠? 그리고 오늘의 집은 여기 이제 아트홀 공간이 딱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. 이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천장에 이제 실링팬, 이제 고가 좀 높다는 거죠. 그리고 조망은 사실 이 우리 단지가 세 개동이 이제 기역자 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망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오른편에 보이는 동에 이제 기준층 하나가 해약 세대가 지금 나올 것 같다고 얘기를 들었으니까 거기는 이제 조망권이 탁 트여 있거든요. 그 부분은 이제 방문하시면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다시 한번 내부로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내부 보시게 되면 소파 공간이 보시는 대로 아주 넉넉하다. 아트홀까지 거리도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. 지금 옵션 상황은 제가 상세 페이지 통해서 확인해 보겠지만 지금 기존에는 이 TV가 옵션으로 나갔었는데 이 부분 이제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딱 완전 풀옵션 느낌이 나겠죠? 자, 이제 이뻐버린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주방이 11자구 정말 깔끔해요. 그래서 이 앞쪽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일반 식탁 놓으셔도 될 정도의 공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T자로 놓으셔도 그렇게 거실 공간을 침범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네, 우선은 이제 11자 아일랜드 식탁 한번 살펴보면은 굉장히 크죠. 그리고 대면식 수전이 일단은 눈에 보입니다. 자, 안쪽에 이제 키 큰 장 옆에 냉장고가 이쪽은 이제 김치 냉장고 광파오븐 되어 있고요. 이 안쪽으로 들어가 되면 양문형 냉장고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상부장하고 밑에 하부장, 식기세척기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네요. 자, 창문 앞쪽으로 해서 저는 이 부분도 되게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창문 앞쪽에 이제 인덕션 3구짜리가 배치가 되어 있죠. 창문 열면은 이제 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촬영하는 타입 여기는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세탁기랑 이제 여벌 빨래 할 수 있게끔 이제 세면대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. 안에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. 예, 충분히 이제 좀 수납장 같은 거 더 만들어 주시면은 좀 원활할 것 같습니다. 수납이. 자, 이러면은 이제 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안방을 한번 가볼게요. 안방 문도 이쪽 인테리어 맞죠? 원목 느낌으로 문을 닫았을 때 정말 이렇게 깔끔하게 보여집니다. 자, 다시 한번 안방 방 사이즈도 굉장히 넓었어요. 침대 놓고 옆쪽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수납장이랑 배치하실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나옵니다. 예, 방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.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랑 이제 개별 온도 조절기 배치가 되어 있네요. 자, 이번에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는데 아치아치하죠? 이제 건식 세면대가 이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. 이 안쪽은 이제 화장대로 쓸 수가 있겠죠? 그리고 이렇게 돌았을 때 이제 수납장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창문도 열 수 있게끔 아주 큼직큼직하네요. 네. 저는 오늘의 타입이 정말 창이 많은 게 너무 좋은 것 같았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자, 이번에는 안쪽에 욕실. 욕실도 변기랑 샤워기. 왜냐면 이제 이쪽은 이제 습식으로 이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죠. 자, 그래서 우리는 안방을 한번 보셨습니다. 제가 이제 그 초기에 들어올 때 말씀드렸지만, 저는 이 수납장이 <laughs> 너무 좋았어요. 예, 수납장도 깔끔하고 깊이감도 좋고 안에 아주 깊숙하죠. 예. 이쪽은 정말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면은 편안하게 이용이 가능한 수납 공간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복도 구간이어도 답답하지 않고 아주 넉넉한 걸 보실 수가 있죠.
자, 이 방은 우선은 알파룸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겠지만 그냥 일반 방으로 쓰셔도 돼요. 방 사이즈 나쁘지 않고요. 시스템 에어컨이랑 이제 보일러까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의 알파룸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이 안 들어가 있는 집들이 좀 있었죠. 근데 여기는 충분하게 되어 있다. 뭐 개인적으로 제가 뭐 필름 작업만 좀 하면은 아예 그냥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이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안쪽에 보일러실이라고 말씀드릴게요. 여기다가 뭐 이제 청소기 같은 거 좀 넣으셔도 되겠죠? 보일러랑 세탁기 공간이랑 분리해 놓은 거 저건 정말 좋습니다. 네. 자, 세 번째 방입니다. 이 방도 시스템 에어컨 배치가 되어 있고 창이 양쪽으로 나 있기 때문에 채광이 굉장히 좋은 방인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에 네 번째 방. 네 번째 방도 창이 아주 크게 나 있죠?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배치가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방이 큼직큼직한 게 저는 좋았어요. 네. 자, 마지막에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메인 욕실 같은 경우도 이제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수건 수납장하고 깔끔한 아주 넉넉한 메인 욕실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. 자, 오늘의 타입 포룸 중에 지금 요즘에 기존층 3룸도 가격대가 야당하고 운정 쪽이 많이 올랐습니다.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오늘의 집 같은 경우는 주차면 주차, 그리고 포룸이면 포룸, 다음 편에 복층도 제가 올려드리겠지만 복층까지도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입주금은 역시 첫 구매 시 기준층 같은 경우는 뭐 2천만 원, 복층 같은 경우는 6천만 원이면은 내 집 마련 충분히 가능하게끔 전액 대출이 가능하다는 점, 이 부분이 가장 좋으실 것 같고요. 자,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? 자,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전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최 팀장이었습니다.